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삼십칠 장으로 가겠습니다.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오늘 말씀의 제목은 히스기야의 신앙입니다. 여러분, 어, 지난주에도 히스기야 왕이 나왔었는데요. 히스기야 왕은 남유다 왕이라고 그랬습니다. 남유다 열세 번째 왕으로서 스물다섯 살의 왕이 되어서 이십구 년 동안 남유다를 다스렸던 왕입니다. 남유다에 여러 왕이 있지만 가장 믿음이 있고 백성들을 우애하고 잘 보살폈던 왕이 바로 히스기야 왕입니다. 그래서 그 이름이 참 유명하게 되었습니다. 히스기야가 한 일이 많이 있지만 그는 무엇보다도 종교 개혁을 단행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내려왔던 우상들을 다 척결하는 일들을 히스기야 왕이 한 것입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고 성전의 문들을 열고 성전을 깨끗하게 정리했습니다. 주상과 아세라 목상들을 다 찍어버리고 산당을 없애고 율법을 지켜서 절기를 지키도록 백성들을 잘 인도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선정을 베푸는 왕이었습니다. 히스기야는 이렇게 한 나라의 위대한 통치자였을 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 보면 믿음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아시리아, 앗수르의 산헤립 왕이 예루살렘을 공격하기 직전에 그 상황을 기록한 말씀입니다. 국가와 자신의 운명, 히스기야의 운명이 아주 위급한 때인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히스기야는 어떠한 신앙의 면모를 보여줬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위기의 때, 참 믿음이 필요한 때입니다. 그러한 때 히스기야는 어떻게 나아갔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히스기야의 믿음을 한번 살펴보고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 가운데 도전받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런 본문에 나타난 히스기야 신앙은 무엇입니까? First, Hezekiah was outraged by the words and actions that blasphemed God. 첫 번째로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언행을 분하게 여겼습니다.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을 참지 못한 것입니다. 이것은 히스기야의 믿음에서 나온 행동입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은 남유다를 여러 곳을 다 정복했습니다. 많은 성복, 성읍들을 다 정복하고 이제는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을 공격하고 정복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산헤립은 군대 장관 랍사게를 보냈습니다. 먼저 보내서 히스기야의 부하들 앞에서, 히스기야의 사신들 앞에서 히스기야 왕을 조롱했습니다. 삼십육 장, 이사야 삼십육 장 십사 절에 보시면 그 말씀이 나옵니다. 왕의 말씀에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미혹되지 말라. 그가 능히 너희를 건드리지 못할 것이니라. 여기 산헤립의 그 신하들이 산헤립의 왕을 전하는 것입니다. 누구에게요? 히스기야의 사신들에게. 히스기야에게 미혹되지 말라고 히스기야의 부하들을 부추기는 거예요. 그가 너희를 건지지 못할 것이다. 너희를 지켜주지 못할 것이다. 우리가 이제 예루살렘을 공격하면 너희는 다 멸망할 것인데 어떻게 너희 왕이 너희를 지켜줄 수 있겠느냐. 이렇게 부추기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삼십육 장 십팔 절에 보면은 히스기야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까지도 조롱하게 됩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혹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할지라도 속지 말라. 열국의 신들 중에 자기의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앗수르 산헤립 왕이 보낸 신하들이 랍사게를 중심으로 해서 히스기야 왕의 신하들을 조롱한 것입니다. 히스기야뿐만 아니라 히스기야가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까지도 너희를 지켜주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제 무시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었을 때 히스기야가 취한 행동이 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일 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히스기야가, 히스기야 왕이 듣고, 이 말을 들은 거예요. 이 말을 듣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었다. 그리고 이 절에도 보시면은요, 이 절에도 보시면 왕궁 맡은 자 엘리야김, 또 서기관 셉나, 제사장 중 어른들, 그들도 굵은 베옷을 입었다고 그랬습니다. 히스기야뿐만 아니라 히스기야의 신하들도 왕을 따라서 다 베옷을 입고 회개의 자리로 나가는 것입니다. 이 베옷을 입고 옷을 찢었다는 것은요, 회개할 때 하는 행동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극한 분노를 나타낼 때 쓰는 행동입니다. 너무나 화가 나서 참을 수가 없을 때 자기 옷을 찢고 베옷을 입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그의 신하가 왜 화가 났을까요? 왕을 모독하고 또 하나님을 모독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부모를 욕하는데 참을 사람이 있을까요? 나를 욕하면 참을 사람이 있습니다. 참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믿음으로 살아도요, 우리 부모님을 험담하고 또 욕한다면 웬만한 사람들은 참지 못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이라면, 내가 주님의 은혜로 생명을 얻었다면 나에게 생명 주신 주님을 욕하는데 참을 자녀가 누가 있겠습니까? 히스기야는 그렇게 참지 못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신자의 자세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도요, 누가복음 십이 장 십 절에서 보면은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받으려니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여기 이 말씀을요, 쉬운 성경으로 이렇게 풀어서 보면은요, 누구든지 나를 욕하는 사람은 내가 참을 수 있지만 성령 하나님을 욕하는 사람을 내가 용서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이 땅에서 사역하시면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욕하는 사람은 내가 참을 수 있지만 나를 보내신 하나님을 욕하는 사람은 내가 용서하지 않겠다는 것이거든요. 마태복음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이 장 삼십이 절에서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이 세상에서뿐만 아니라 미래에도 영원히 용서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성령을, 하나님을 거역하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용서받을 수 없고 영원히 용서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성령을 인정하지 않는 자는요, 세월이 지난다고 해서 회개의 자리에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이끌림을 받을 때 우리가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게 되는데, 영원히 성령을 부인하는 자는 회개할 수 없기 때문에 멸망길로 나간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누구입니까? 성도는 하나님을 높이는 인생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가 바로 성도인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요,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에서 보면은 죄와 싸우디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싸우지 않는 성도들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에 보시면 바울은 고난 속에서도 복음을 놓지 않습니다. 끝까지 그 고난을 이기면서 복음을 위해서 피 흘리기까지 바울은 싸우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복음을 인정하지 않는 세상을 향하여 히스기야와 같이 우리가 통분히 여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길 기도합니다. 두 번째로, Second, 히스기야 went to the temple and prayed in time of crisis. 히스기야는 위기의 상황을 맞은 때에 성전을 찾아가 기도했습니다. 우리 이사야서 삼십칠 장 일 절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현대인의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히스기야 왕은 그들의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으며 삼베 옷을 입고 기도하려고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갔다. 아멘. 우리 개역개정에는 일 절 마지막에 성전으로 갔다라고만 표현했지만 우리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기도하려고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갔다, 이렇게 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지만 평소에 시간을 내어 기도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요, 히스기야와 같이 군대가 지금 아시리아 십팔만 대군이 예루살렘을 공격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리고 군대 장관 랍사게를 보내서 지금 소식을 전하는 이 마당에서 기도하러 성전으로 나간다는 것은 그것도 왕이 쉽지 않습니다. 군대를 빨리 정비하고 맞서 싸울 준비를 해야죠. 어떻게 기도하러 성전에 갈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것을 보면 히스기야의 믿음은 보통 믿음이 아닙니다. 누구를 의지했기 때문에 성전에 갔을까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간 거예요. 십팔만 군사가 공격하지만 나는 하나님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성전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여러분, 성전은 어떤 곳입니까? 우리가 늘 찾아오는 이 성전은 어떤 곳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곳 아닙니까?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곳이 바로 성전인 줄 믿습니다. 히스기야는 성전에서 얼마나 하나님과 교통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으면 그 위기의 때에 성전을 갔을까요?
우리는 그 히스기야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매주마다 열일을 제껴두고 주일이면 성전에 모이는 이유가 바로 그래서 모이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지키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줄 믿습니다. 새벽마다 기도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하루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기 때문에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도 기도를 사모하시기 때문에 늘 성전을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가끔가다 새벽 기도가 끝나고 이제 다 불을 끄고 나가려고 하면 그때 오시는 성도님이 가끔 계세요. 우리 박하래 권사님 가끔가다 뵙고 합니다. 참 너무나 귀하다고 생각이 돼요. 아침에 일찍 오려고 해도 제가 운전이 서툴러서 낮에라도 기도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그러면서 성전으로 들어가셔요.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아니, 집에서도 편안히 기도하실 수 있는데 왜 성전에 나오실까요? 왜 성전에 나오세요? 하나님의 임재가 더 충만하게 느껴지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더 뚜렷하게 들려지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성전을 사모해야 돼요. 성전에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 시편 육십오 편 사 절에 보시면은요, 시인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셔서 주의 성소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의 집인 성전에 좋은 것으로 만족하겠습니다. 아멘. 이 시를 지은 시인도요, 성전을 찾아서 얼마나 축복을 누렸으면 이렇게 노래하고 있겠습니까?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셔서 주의 성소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성전에 나오는 것은 우리 힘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택해 주시고 우리를 가까이 오게 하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놀라운 고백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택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성전에 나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면 성전에 우리가 나오지 못하는 사람은 왜 그래요? 하나님이 택해 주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택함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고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택함받는 백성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택함 받아서 성전에 나오는 사람은 어떤 축복을 누립니까? 성전에 좋은 것으로 만족한다는 것입니다. 성전에 좋은 것이 뭐가 있어요? 여러분, 성전에 좋으면 뭐, 성전에 들어오시면 뭐가 가장 좋아요? 뭐가 좋습니까? 뭐 십자가가 좋습니까? 아니면 강대상이 좋습니까? 성전에 이 집기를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좋은 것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신 은혜와 기쁨이에요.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인 줄 믿습니다. 성전을 나올 때마다 주님은 그 좋은 것으로 우리를 만족해 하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으로 만족할 때 세상의 어떤 것보다 더 큰 기쁨을 누리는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성도들에게도 계속하여 기도를 권면합니다. 어려울 때든지 힘들 때든지 기쁠 때든지 즐거울 때든지 성전에 나가 기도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에 보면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염려될 때도 기도하면 평안 주시는 줄 믿습니다. 두려움이 엄습할 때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능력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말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에 힘이 겨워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아멘. 주님을 의지할 때마다 주님은 우리에게 새 힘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능력으로 늘 승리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어려운 일들이 자주 있습니다. 물질 문제로 힘들 때가 있고, 또 참 가정 문제로 힘들 때가 있고, 또 사역을 감당하면서 넘어지기도 합니다. 또 세월이 지나면서 육신의 연약함으로 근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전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도우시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성전을 찾아가 능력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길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히스기야는 위기의 때 선지자를 찾아갔습니다. Third, Hezekiah saw a prophet in a time of crisis. 그는 선지자를 찾았습니다. 위기의 때 신하들에게 선지자를 찾아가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뜻을 선지자 이사야에게 전하도록 말씀합니다. 우리 삼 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말씀 시작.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에 오늘은 환난과 책벌과 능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으려 하나 해산할 힘이 없음 같도다. 아멘. 아이를 낳으려 하나 해산할 힘이 없는 여인과 같이 남유다의 현실이 그렇다는 거예요. 지금 앗수르의 공격을 받고 이제는 곧 넘어질 풍랑등화와 같은 위기에 처해 있다라고 그의 부하들을 통해서 선지자 이사야에게 전하면서 중보기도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힘들 때일수록 우리가 성전을 찾아 기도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잖아요. 우리의 구역의 동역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기도 제목을 진솔하게 나누고 나의 어려움을 나누고 기도 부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 기도할 때요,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저는 아내가 사실 한국에서도 기도하고 있습니다마는 이 곁에서 늘 기도해 주다가요, 혼자 이렇게 말씀 준비하고 혼자 기도 생활을 하려니까 좀 더 연약해지는 것 같아요.
중보기도자가 있다가 없으면 그렇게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역원들과 함께 신앙생활 하다가 여러분 한 달만 구역에서 떨어져서 혼자 신앙생활 해보세요. 구역이 얼마나 감사한지 여러분 실감하실 겁니다. 히스기야는 자기가 왕이지만 하나님이 세우신 종에게 순종하고 나라의 기도 제목을 그에게 맡겼어요. 그리고 기도 부탁을 한 것입니다. 죽을 수도 있는 위기에서 인간의 지혜와 힘을 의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큰 믿음인지 모릅니다. 우리도 믿음이 연약해질 때가 언제입니까? 위기 때입니다. 어려움을 당했을 때예요. 생각하지 못했던 어려움이 갑자기 찾아오면 더 믿음은 찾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신의 문제도 그렇고요. 가정의 문제도 그렇고요. 신앙생활의 고민들을 우리는 다 오픈해야 됩니다. 구역의 기도 제목으로 내놓고 구역원들에게 중보기도 요청을 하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할 때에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이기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침례교 선교사 중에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인도 선교의 아버지라 불리는 윌리엄 캐리가 있어요. 우리 침례교 선교사입니다. 이분은 선교사로 헌신하기 전에 구두 수선공이었습니다. 구두를 고치는 일을 했었어요. 구두를 고치는 일을 하면서도 이 윌리엄 캐리는 늘 기도했어요. 구두를 닦으면서도 기도하고 손님을 기다리면서도 기도하고 늘 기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한 번은 손님이 와가지고 구두를 닦는데 윌리엄 캐리가 구두를 닦고 수선을 하면서 일에 열중하기보다는 기도에 열중하는 것 같으니까 손님이 그랬습니다. 캐리, 당신이 만일 기도하는 시간을 좀 줄이고 구두 수선하는 일에 더 시간을 들인다면 당신은 분명히 이 구두 수선업으로 크게 성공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윌리엄 캐리가 그 손님에게 뭐라고 대답했느냐면, 손님 죄송하지만 기도가 제 본업입니다. 구두 수선은 제 사이드 잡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여러분도 기도가 본업이십니까? 우리는 기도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기도 중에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기도에 열중했던 이 윌리엄 캐리는요, 오늘날 그를 현대 선교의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위대한 종으로 쓰임 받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한 자는 기도합니다. 하나님과 교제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사모하며 살아갑니다. 마음을 열고 늘 주님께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I will summarize my preaching today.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마가복음 사 장에 보시면은요, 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바다를 가십니다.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는데 큰 광풍이 일어납니다. 그러자 막 이게 물이 배 안에 막 가득 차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가 가라앉고 금방 뒤집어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제자들은 놀라서 당황합니다. 두려워합니다. 질서를 지키지 않고 허둥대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바다와 바다를 꾸짖으시고 잠잠케 하십니다. 이 말씀이 마가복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복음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배 안에 있으셨는데도 불구하고 큰 광풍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계시면 광풍이 잠잠해야 되는데 예수님이 탄 배도 파도가 삼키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 하고 있지만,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지만 그 기도하는 사람에게도 광풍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상시 믿음도 중요하지만 위기 때 믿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위기의 때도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 줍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그 위기의 때에, 나라의 위기의 때에 성전을 찾아갔던 히스기야를 다시 한번 기억하길 원합니다. 자신이 기도했을 뿐만 아니라 선지자에게 순종하며 기도 제목을 내놓고 함께 기도했던 히스기야의 신앙을 저와 여러분이 본받을 수 있길 기도합니다. 풍랑으로 위기에 처해 있던 배 안에서도 예수님은 평안히 주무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믿음이 있으셨기 때문에. 히스기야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이 있기 때문에 국가적 위기에서 당황하지 아니하고 성전을 찾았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위기에도 우리에게 승리를 주는 귀한 능력이 되길 축원합니다. 힘들고 지칠 때라도 주님을 의지하며 성전을 찾아 우리가 믿음을 지켜나갈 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쓰시고 또 우리 교회를 쓰시고 또 이제 생명의 열매 맺는 귀한 역사 가운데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믿음의 비밀을 또 새롭게 깨우쳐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히스기야를 통하여 참 이제 우리가 교훈을 얻은 것과 같이 위기 때에 두렵고 힘든 때에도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함께 기도의 동역자가 되어서 서로를 기도하며 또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교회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만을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또 기도의 응답을 경험하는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